안녕하세요.
아, 어서.
이름
저 윤상희요.
윤
윤상이.
상희.
뭐해?
저 파티용품 쇼핑몰에서 사무직하고 있어요.
음, 파숑샤.
네.
그래. 너 어디서 왔어?
저 여주요.
음.
어, 여주야? 고향 사람이네, 거의.
아, 진짜요?
어.
무슨 일로?
어, 제가 지금 부모님이랑 다퉈서 가출한 상태거든요. 음. 가출한 상태거든요. 음. 근데 이제 지금 나온 상태에서 독립을 하고 싶은데 부모님께서는 계속 부모님께서는 계속 집에 들어오라.
나온 지 얼마나 됐어?
거의 한 달?
어디서 살아?
자취하는 친구네 집에서 같이 살고 있어요.
돈 내니?
저 다음 달 월세 낼 거 나오면은 그때 이제 반반씩 내기로.
뭐 때문에 싸운 거야?
어, 자세한 거는 이제 진로 문제? 이제 저는 이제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를 퇴사할 예정이고 이제 네일 아트에 관심이 생겨서 그쪽으로 진로를 생각하고 그러더니 아빠가 너 그 자격증 하나 따가지고 여주에서 누가 받아주냐. 그냥 여기 진득히 다니지. 이제 그런 말씀을 언성 높이시면서 하시니까
그래서 집 나왔어?
그래서 이제 네, 너무
부모님이랑 연락은 하고?
어, 안 하고 있는데 중간중간에 엄마한테 연락이 오긴 왔었어요.
야, 상희야, 그렇게 부모님 가슴에 못 박으면 좋겠냐? 그, 그치, 어머니 아버지가 그치, 너 잘 되라고 분명히 해주신 말씀이 있을 텐데, 그래 자식이라도 무시하면 안 되거든요, 부모가. 네가 그거 따가지고 이건 아버지 무조건 잘못하신 거야. 잘못하셨지만 또 아빠 성향도 아실 거 아니야. 그 얘기를 들어보면 저분이 날 걱정해서 얘기하는 건지 진짜 날 무시하는 건지 딸로서는 그게 다 오지 않아, 그지? 아닌가? 열어봐. 아니야. 열어보라고, 이 바보야.
일단은 자격증을 따려면 학원을 다녀야 되지.
아, 네, 그쵸. 이제 서울 쪽으로. 그래서 이제 서울로 취업을 하고 싶어서.
원주에도 학원 좋은 데 많아. 근데 서울로 온다라는 거는, 그지?
왜냐면 여주가 직장이 제가 생각하기엔 없다고 느껴지거든요.
뭐 특별한 건 없어, 여주도.
그래서 여주를 더 벗어나고 싶은 생각인 거예요.
음. 상희가 더 큰 꿈을 꾸기 위해서.
서울 와서 자취하고 학원 다니고 이럴 돈은 모아놨어?
저희 직장에서 그 혜택이 있거든요.
음,
청년 내일 채움 공제라고.
음,
그게 지금 퇴직을 하면은 만기 수령액을 받거든요.
얼마?
천육백.
음, 그거 가지고 너 여기 서울 오면 내가 볼 때 일 년도 못 버텨. 천육백으로 어떻게 집값 방세 내고 먹고 살고 학원비 내고 천육백으로 어떻게 일 년을 버텨?
집값 내고 막 그러니까. 그냥 내 생각인데 어.
그러면 부모님이 도와줘야 되는데. 근데 그냥 부모님이랑 연 끊고 너 혼자 서울에 살 수는 없잖아. 그지?
그래.
그렇게 못하지?
네, 그쵸.
지금 다니고 있는 직장은 언제, 몇 시에 끝나?
여섯 시요.
여섯 시?
네.
여섯 시에 끝나면 거기 가까운데 저기 네일아트 학원에 가가지고 배우면 안 돼?
이제 퇴근 후에 다니면은 빠듯할 것 같은 거예요, 너무.
그렇지, 피곤하지.
그래서.
솔직히 하루 종일 근무 쓰고 끝나고는 <laughs> 가서 학원 가고 힘들지?
근데 꿈을
음, 그쵸.
어?
위해서는 근데
저도 그쵸. 네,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
봐봐. 생으로 되는 게 어딨어, 상희야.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힘들어? 힘 들어야, 힘이 들어야 네가 뭐가 돼도 돼. 어? 그러면 설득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아버지를.
그 명분을 만들어 드려야지 부모님에도. 아까 선녀가 얘기한 것처럼 상희가 바로 이렇게 그냥 튕겨 나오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부모님을 설득을 하고 이해할 수 있는 가정, 일련의 과정들을 보여줘야 아버지도 좀 어 그래 네가 뭐 했던 게 있으니까 그 아버지도 뭔가 제시를 할 거 아니야.
그러면은 여섯 시에 끝나면은 빨리 가가지고 학원 갔다가 집에 예를 들어 아홉 시, 열 시에 들어오는 한이 있더라도 내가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자격증 이렇게 딸라고 노력을 한다.
그렇지.
그러면 부모님도 그걸 보다가 아, 그래, 얘가 진짜 진심으로 이게 하고 싶은 거구나, 그렇게 생각이 돼서 그 다음에 뭐 네가 진짜 뭐 어디 뭐 서울에 가든 뭐 하라고 그렇게 해주지. 갑자기 나는 회사 다 때려치고 서울 가서 네일아트 학원 다닐 거야. 그거는 부모님 입장에서는 또 받아들이기 힘들 거 아니야.
평소에는 어땠어? 이런 얘기하기 전에 부모님과 관계는 그냥
음, 학생 시절부터 솔직히 사적인 대화는 거의 안 했어요.
아,
왜냐면은 부모님도 이제 맞벌이시니까 좀 일 다니면서 근데 사적인 만남은 거의 저녁 시간대밖에 없다 보니까.
음, 대화도 많이 없었고, 그지?
네, 근데 굳이 저한테 뭐 학교 생활은 어떠냐, 뭐 하고 싶은 건 있냐, 딱히 이런 말씀도 거의 안 해주셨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항상 형제는 어떻게 되니?
저 혼자예요.
아유 또 외동이야 걷다가 야이씨 근데 그 부모님 그거 한다고 그거 나왔어.
네, 늦둥이에요, 외동이에요.
아유 연
부모님이 연세가 어떻게 되죠?
어, 육십 대 중반?
아유 연세도 있으시네.
그러면 당연히 그렇게 걱정을 하실만 하네.
그래도 어쨌든 걱정하지.
육십 대 중반인데 너 지금 이제 스물네 살이면 뭐 거의 사십 넘어서 난 어? 막 그냥 외동딸인데 갑자기 얘가 밑도 끝도 없이 어디 알지도 못하는 서울에 가가지고 혼자서 뭐 자취하면서 어?
상희야, 이거 그래.
네일아트 학원 다니겠다고. 이거는 그냥 부모님들도 싫어할 얘기인데 니네 부모님 같은 경우는 더더욱 싫어할 얘기야 사실은.
그래, 지금 나와서 한 달이었으면 야, 아버지 식사도 못 하시겠다.
내가 볼 때 니네 아버지 진짜 상처받을 거야.
그러니까 상희야, 너 아빠가 차도 사주신 적 있어? 사주신 적 있어?
아, 네, 그거는 이제 아, 나중에 가서 차가 필요하게, 필요할 일이 있으니까 좀 차를 사볼까 얘기를 꺼낸 적이 있어요. 다음날 이제 아빠한테 연락이 와서는, 퇴근 후에 연락이 와서는 대리점이니까 와라.
음.
그래서 저는 그때 이제 그냥 견적만 보러 가나? 근데 알고 보니까 아빠가 이제 사인만 하면은 차를 받을 수 있게끔만 다
음.
응.
해놓으셨더라고요. 이제 부모님은 어, 면허증이 없으시고 저 혼자만 있는 상태에서 얼떨결에 이렇게 차가 아버님이 사주시게 된 거죠.
그거 봐, 아빠가 무뚝뚝하게 할 거면서 다 딸 생각하잖아.
아버지 밥을 다 해, 그래. 그래.
네가 뭐라든가 아무 상관없는 그런 스타일인 줄 알았는데, 아, 차도 그것도 되게 시크하게 와봐 그러고 사인만 하면 다.
그러니까요. 사인만 해줘서 면허증도 없는 분이 본인 차도 없이 면허 없이 평생을 살아셨던 분이야.
아, 그러니까
어, 근데 딸한테는 그 차 태어나서 처음으로 그 자동차 대리점을 가신 걸 거 아니야.
밤에 우리 외동딸 위험하고 걱정이 되니까 아빠가 그냥 시크하게 가가지고 차 사준 거 아니야.
사인만 하면
차 타고 저기 원주에 학원 다녀.
오히려 부모님은 그러면서도 기름값은 드리, 주실걸?
집에서 다니니까 좀 안심을 할 거야.
아, 그러니까는 내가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어.
어.
근데 너는 지금 우리 얘기는 안 들어오고 서울에서 학원을 다니고 싶다 이 얘기지. 서울에서 학원을 다니고 싶다 이 얘기지.
아, 왜냐면 지금 제가 일단 수강료를 다 낸 상태예요. 일단 수강료를 다 낸 상태예요.
이거 봐.
그러니까 너는 상의 없이 네, 네 뜻으로 움직이잖아.
이거 봐. 이러니까 지금 우리도, 우린 부모도 아닌데 이 얘기를 지금 듣는 우리도 맥이 확 풀리잖아.
그치, 그치.
그럼 우린 지금 과연 무슨 얘기를 한 건가 지금까지. 어? 니네 부모님 입장에선 진짜로 화날 일이야. 그 수강료 미리 냈으면 이제 가야 되네. 그 돈 아까워서라도 얼마야?
삼백만 원? 삼백만 원?
네일아트 수강료가 몇 개월?
몇, 몇 달치가 삼백만.
어, 몇 달치까지는 아니고 삼십육 회차 이렇게 횟수로 따지는 학원이에요.
부모님이 알아? 너 수강료 낸 거?
음, 네, 아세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엄청 화내신 거예요, 아빠가.
낸다고 얘기 안 하고 냈지.
아, 왜냐면은 제가 이제 할부로, 제 신용카드 할부로 하면서 다닌 거거든요.
모아놨던 돈도 아니고 그냥 할부로 긁은 거 삼백을?
네네네.
그걸 왜, 이, 그거를 그러니까 이거 봐, 우리도 이렇게 맥이 풀리잖아. 아, 그리고 학원이 주말에만 가는 거야?
그때 이제 날짜 조율해서 하는.
날짜가 다 정해져 있어요.
음.
저도 아무래도 이제 그 여윳돈이 필요하니까 또 평일에는 또 알바를 하면서 이제 퇴사하면 알바를 하면서
어, 서울에서? 너는 주말반이야?
제가 서울로 다니다 보니까 평일에 가기에는
아, 그러면 너 평일에는 회사 나가면 되겠네.
아 근데 이미 제가 퇴사한다고 말을 해놓은 상태예요.
음, 일은 어.
네.
다 미리 했구나.
일단 엄마는 집에 와서 차분하게 얘기를 하자 그런 말을 하긴 했어요.
그럼.
근데 너무 사적인 대화도 예전부터 없었다 보니까 대화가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봐라. 아버님이 네가 아까 얘기했잖아. 우리 아버지는 뭐 나한테 뭐 사적인 얘기도 별로 안 하고, 니네 아버지가 지금 보니까 얘기 들어보니까 육십 대 중반이라며. 내가 볼 때 안 봐도 비디오야. 니네 아버지 엄마는 너를 늦게 낳기 때문에 진짜 너를 너무너무 귀하고 소중하게 생각을 할 거야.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너한테 옛날 분이잖아.
맞아, 맞아. 얘기 못해, 진짜.
쑥스러워서 아유 그래 우리 상이 뭐 오늘 뭐 학교에서 무슨 일 있었어 어쨌어, 그거는 네 친구들의 젊은 아빠들은 그렇게 하는데 쑥스러워서 너한테 그렇게 못했을 거라고.
어, 어.
저 나 따뜻하게 어? 그렇게 해주지도 않고 이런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그건 오해야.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니네 아버지가 승질을 내고 너한테 화를 내고, 이것도 물론은 표현은 방식은 잘못됐지만 너를
놀라신 거야. 아버지 놀라신 거야. 어.
너를 걱정하지 않고 너를 사랑하지 않는데 왜 화를 내냐?
음.
못 이겨.
못 이겨, 너 못 이겨.
자식이 이기는 부모 없다고.
음.
결국은 네가 하고 싶은 대로 될 텐데, 그래도 방법이 지금처럼, 아니 우리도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그냥 미리 돈 다 내고 미리 뭐 네가 하고 싶은 거 얘기 안 하고 네 계획대로 다 하고 나중에 아버지한테 부모님한테 얘기하는 그거는 상의가 아니라 통보잖아.
통보가 되면 안 되지. 어, 어.
그러니까 화를 내지.
네 인생의 아빠, 아버지가 상당한 지원군이 되실 수 있으시거든. 그리고 외동딸이고 얼마나 예쁘게 그렇잖아. 너 이름도 상희니까 좀 상의를 해서 가서 알았지, 상희야?
어, 상의를 좀 해봐. 그래.
아, 그래. 응.
마지막으로 여기 저 부모님한테 영상 편지 한번 보내.
진짜 그래. 한번 네 그냥 뭐 다짐 같은 걸 한번 얘기해봐봐, 상희야.
음.
엄마 아빠한테요.
어... 아 잠시만요. 너무 눈물 날 것 같아요.
괜찮아. 눈물 나면 울어도 돼.
뭐 친하지도 않다며 뭐 눈물이 나.
<laughs> 어?
이거 봐. 다 속으로 친한 거야. 그러니까 엄마 아빠랑. 그렇게 네가 감정이 없는데 엄마 아빠하고 감정이 없는데 눈물이 왜 나냐고.
어... 내가 너무 이렇게 통보적으로만 말해가지고 엄마 아빠한테 너무 미안하고 음, 너무 내가 무턱대고 나와서 미안하고 음, 항상 표현 못했는데 항상 사랑하고 고맙고.
우리 상희 어머니 아버지 이거 보시면 저희가 여기서 또 알아듣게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혼도 내고 그랬으니까 너무 너무 애한테, 애가 또 꿈이 있는데 그러면은 엄마 아빠가 좀 도와주세요.
네. 네. 자, 하나 뽑아. 야, 보자. 상희가 집에 다시 돌아갈 운명이지 아니면 그냥 오늘 이렇게 또 마무리할지. 하, 이거 봐봐. 딱 나오지? 이 니네 가정사인 거야. 내 기준에는.
그래.
아빠랑 엄마랑 지금 모든 감정이 약간 내리막이었는데 이제 올라갈 일밖에 없는 거야.
맞아.
지금은 너, 너는 지금 웃잖아. 웃는 거 보여 안 보여?
네, 보여요.
혼자만 신나게 내려온 거야. 부모님 같이 없지? 너 혼자 타지? 그치? 사랑 다 올라갈 일만 남은 거야. 일단은 여주 빨리 가서 오늘 저녁에 부모님이랑 맛있는 밥 한 끼 먹으면서 대화를 나눠, 알았지?
네.
아빠랑 엄마 뭐 좋아하셔, 음식?
어, 해산물 좋아하시고요.
어.
해산물 좀 사서 응.
회?
소주 하나 딱 들고 강어에다 어.
가는, 가는 길에 소주랑 회랑 사가지고 들어가.
딱 들어가. 화이팅!
행복해.
네, 감사합니다.
아, 그래.
응.
일단 너무 제 주변 사람들한테만 이런 고민을 얘기했다 보니까 이제 제 주변 사람들이니까 제 편을 들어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하는 행동이 맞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두 분께서 그런 어른들 입장을 생각해 주셔가지고 말씀해 주시니까 제가 이제 좀 생각이 짧았던 것 같고, 외식이면 외식, 뭐 먹고 싶은 거 있으면은 사가지고 가서 집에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